서로 축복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앙망하며 삽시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러 오셨죠? 그런 당신은 이미 응답의 주인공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제 11차 특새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 신앙의 길이와 깊이가 비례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보려고 하는 인물은 설교 제목에 언급된 대로 마가라는 사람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이 사람에 관한 기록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한 10회 정도 기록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 기록들을 보면 그냥 마가라는 표기가 있는가 하면 마가 요한이라는 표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은 유대식 이름이고 마가는 로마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종종 마가라 하는 요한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의 이제 배열 순서상 그에 관한 최초의 언급은 마가복음 14장 51절과 52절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신약 82쪽입니다. 마가복음 14장 51절 52절, 신약 82쪽. 함께 봉독해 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14장 51절 52절 봉독해 볼까요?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계략으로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히신 직후의 기록입니다. 그때 한 청년이 예수님께서 잡혀가시자 걸음아 나 살려라 하며 도망쳤다는 겁니다. 이때 얼마나 황급히 도망쳤는지 알몸이 된 것도 모를 정도였다는 거예요. 성경학자들은 이 사람이 마가복음의 기록자인 마가 요한이다 그렇게 지목합니다. 자신의 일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세히, 그것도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기록을 남겼다는 겁니다. 마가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의 공생애를 지켜본 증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사역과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것이죠. 이러한 마가의 신앙 배경은 그의 집을 인류 역사상 최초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되게 하는 데에 일조했습니다. 어제 새벽에 살펴봤던 말씀 기억나시죠? 벌써 잊어버리진 않았을 거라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옥에 갇혔다가 풀려난 뒤에 찾아간 집이 누구의 집이었습니까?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마가의 집이었고요. 이 집이 예루살렘 교회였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십시오.
다음으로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을 보면 마가가 바나바의 사촌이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의 회심을 적극적으로 믿어주었던 초대교회의 지도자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바울은 이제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이제 마가를 만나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12장 25절 말씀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제 마가를 동역자로 삼아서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로 하여금 이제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하게 하시는데요. 이러한 배경을 염두에 두고 사도행전 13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13장을 미리 찾아나 보세요. 사도행전 13장 1절 이하를 보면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그때부터 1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데요. 이 전도 여행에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마가 요한이 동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이 첫이라는 단어가 사람을 설레게 한다는 거 아시죠? 우리 교회도 지난 2011년 7월 17일에 첫 주일 예배를 드린 다음에는 몽땅 다 첫이었습니다. 첫 삼중주의로 드려지는 예배, 첫 금요 333 기도회, 첫 새벽 기도회, 첫 전교인 수련회, 첫 야외 예배, 첫 예랑제, 첫 추수감사 주일, 첫 새해맞이 예배 등등 뭐 붙이는 것마다 그때는 다 첫이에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2011년도 또 12년도 칼럼을 쭉 보니까 하여튼 이 첫이 얼마나 많은지, 아 그때는 그랬구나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이 첫이라는 단어는 사람을 설레게 만들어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설레는 마음을 안고 전도 여행에 이제 박차를 가했습니다. 1차 전도 여행 때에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이제 구브로 섬이었습니다. 성경 지도를 좀 보여드리는데, 자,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구브로 섬으로 빨간 화살표를 따라가시면 돼요. 자, 그 섬에서 바울 일행은 총독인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박수무당격인 엘루마라는 사람이 바울 일행을 대적하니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멀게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전도여행은 처음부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마침내 이 구브로 섬에서의 사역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바울 일행은 더욱 고무된 몸과 마음으로 다음 화살표를 보니까 어디로 갑니까? 버가라는 곳으로 이동했는데요. 여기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그 사건이 뭔지 지금 펼쳐놓은 사도행전 13장 13절과 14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 14절 봉독해 볼까요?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겠죠? 함께 전도여행 중이던 마가 요한이 어떤 이유에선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린 겁니다. 이 일을 놓고 이제 성경학자들이 꼽는 이유가 크게 5가지 정도 있어요. 첫째, 사전에 구브로까지만 동행하기로 했다는 주장이 있어요. 둘째, 사촌 바나바를 따라왔다가 바울이 선교의 주도권을 잡고 바나바가 소외된 듯한 데 대한 이 불만이 작용했다는 주장이 있어요. 셋째, 향수병 때문일 것이다 라는 주장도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집을 떠나면 향수병에 쩔쩔매는 분들 성향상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다. 넷째, 용기 부족으로 인해 힘든 여행을 포기한 것이다 라는 주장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따르면 바울이 말라리아와 같은 이 풍토병에 걸려서 생고생을 했거든요. 이것을 보고는 겁을 집어먹었을 것이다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을 펼쳐놓고 볼 때 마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추측이 가능해요. 그는 결코 대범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전도여행은 순전히 두 다리, 11번 버스로만 진행됐어요. 물론 때때로 동물들을 교통수단으로 이용하기도 했겠지만 바울 일행이 자주 그렇게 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들의 사역이 스스로 돈을 벌어가면서 감당하는 자비량 사역이었다는 거 들어보셨지요? 따라서 여유가 있진 않았을 거라는 거지요. 그들은 걸어야 했습니다. 사막을 걸어야 했고 험한 산과 준령을 넘어 다녀야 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동역자인 바울이 말라리아에 걸리는 것을 보면서 마가는 두려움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게 어디 보통 일이겠습니까? 나름대로 선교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었던 마가에게 이러한 현실은 견디기 힘들었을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 기쁘고 신나는 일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이것이 마가의 생각이었을 겁니다. 마가는 그렇게 서서히 지쳐갔습니다. 날이 갈수록 나약해져가는 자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사촌인 바나바의 얼굴 때문에라도 끝까지 감당했다고 마음 먹고 또 먹었을 겁니다. 이렇게 마가는 믿음에 있어서나 사역에 있어서 또한 사명감에 있어서 그다지 대범하지 못한 도리어 유약한 쪽에 가까운 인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마가는 버가에 이르자 더 이상 자신은 이 여행에 동행할 수 없다, 이 폭탄 선언을 해버렸어요. 이튿날 아침 일찍 바울 일행을 뒤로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 일은 바나바에게는 물론이지만 바울에게도 큰 충격이었어요. 자신이 그동안 지켜봤던 마가 요한, 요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 하는 그 사실이 그에게 충격이 되었던 것이죠. 나중에 이 마가의 일은 바울과 바나바의 사이에 분쟁으로 이어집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이제 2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그 떠나기 직전에 마가를 다시금 데리고 갈 것이냐 말 것이냐를 놓고 그냥 대판 싸웠어요. 위로가 되지요. 바울과 바나바도 싸웠대요. 조금 싸운 게 아니에요. 대판 싸웠어요. 얼마나 그동안 절친이었습니까? 바나바가 바울을 챙겨주기 시작한 이후로 두 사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것처럼 보였지만 이 마가 요한 때문에 대판 싸우고 각자의 길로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초창기의 마가 요한의 모습입니다. 그는 분명히 유약한 인물이에요. 지도자가 되기에 부적격해 보입니다. 선교사 말할 것도 없습니다. 땡입니다. 그릇이 못 되지요. 한창 복음의 왕성한 역사가 온 세계로 뻗쳐나가고 있었던 초대교회 역사에서 이렇게 마가 요한은 한쪽 구석에 그냥 묻혀버릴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감사하게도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이제 봐야 합니다. 본문인 디모데후서 4장으로 가셔서 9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해 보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9절부터 11절 봉독해 볼까요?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요즘 성경 통독 중인데요, 이런 말씀 읽을 때는 무릎을 치면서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외쳐야 돼요. 왜입니까? 여기서 앞서 나누었던 말씀과는 완전히 상반된 말씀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앞서서는 마가 요한이 바울에게 불필요한 존재가 되었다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은 그의 유약함을 두 눈으로 목격했잖아요. 지도자로서 부적격함을 보았습니다. 사도행전의 기록만 본다면 두 번 다시 마가 요한 가까이 하지 않을 게 틀림없습니다. 오기만 해도 쳐다도 보지 않을 판이에요. 니하고 나는 끝났어. 이제는 여기서 끝이야 라고 말하는 게 틀림없이 보입니다. 우리여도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본문을 보십시오. 여기에도 바울을 힘들게 했던 사람의 이름이 거명되지요. 그는 데마입니다. 디모데후서가 기록될 당시 바울은 감옥에 갇힌 죄수의 몸이었습니다. 데마는 바울이 감옥에 갇히기 전까지는 나름 열심히 있는 믿음의 일꾼이었어요. 그는 바울을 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에 힘을 보태주었던 참 좋은 동역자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옥에 갇히자마자 데마는 곧 믿음을 저버렸습니다. 동역자요 스승인 바울까지 버리고 세상으로 가버리고 말았다. 성경이 기록하잖아요.
바울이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을까요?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그렇게 아픈 흔적만 있는 것이 아니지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에게 올 때 한 사람을 데리고 와달라 부탁합니다. 아무나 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름까지 언급하면서 콕 집어서 바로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그 사람이 내게 얼마나 유익한지 모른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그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는 마가 요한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다. 앞서 살펴봤었던 마가 요한에 관한 일들을 떠올릴 때 이것은 정말이지 놀라운 일입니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 한 가지, 그것은 이 두 말씀 사이에 놓여있는 시차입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서 1차 전도 여행은 AD 47년에서 48년까지, 2차 전도 여행은 AD 50년에서 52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디모데 후서를 기록하고 있는 이 시기, 그때는 언제일까요? 성경학자들은 그 시기를 AD 66년에서 67년경으로 봅니다. 이것을 잘 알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저는 사도행전에 기록된 마가 요한을 가리켜 매우 유약한 인물이다 말씀드렸어요. 그는 지도자로서는 물론이고 선교사로서도 매우 부적격한 인물입니다. 마가 요한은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인생으로 종지부를 찍을 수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본문인 디모데 후서를 보십시오. 마가 요한은 결코 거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어떤 구체적인 사건이 마가 요한을 변하게 만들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물론 그의 믿음을, 그의 삶을 변하게 만든 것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도구를 통해, 어떤 일이나 사건을 통해 요한을 변화시키셨는지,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성경이 정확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거 한 가지, 그것은 마가 요한이 자신의 믿음, 자신의 인생, 자신의 비전을 이전의 상태가 아닌 새로운 상태로 업그레이드하는 일에 성공한 사람이었다 하는 사실. 이것만큼은 확실하게 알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오늘 전하는 설교 제목을 떠올려 주십시오. 마가, 신앙의 길이와 깊이가 비례한 사람, 바로 이 제목 말입니다. 저는 지난 9월 첫 번째 주일에 말씀을 전하면서 이 신앙의 길이와 깊이에 대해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분명히 저는 신앙의 길이, 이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자리에도 짧게는 몇 개월에서부터 길게는 몇십 년에 이르기까지 신앙의 길이가 다 제각각인 그런 성도들이 앉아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지난 화요일 날 전도대 하느라고 요 밑에서 만났던 우리 집사님의 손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친구가 또 자기 친구들을 이렇게 전도했다 그랬는데 보니까 왔어요. 여기 아까 들어오더라고. 우리 김수록 집사님 손녀인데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새벽기도 와서 반가워? 그래, 인사도 잘해. 저렇게 얼마나 <laughs> 이쁘지 몰라요. 어떤 지난 화요일날 처음 봤어요. 우리 교회 지금 2주 왔다는데 저 이제 교육부에 가 있으니까 몰랐어요. 예, 길에서 만나 얘기하다 보니까 아유, 우리 교회에 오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반가운지. 자, 이렇게 얼마 안 된 친구도 있지만 또 우리 가운데는 또 긴 시간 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의 경우도 1982년도가 출발점입니다. 그러니까 햇수로만 벌써 34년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자리에는 저보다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하며 달려가는 시간들 중요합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에는 길이가 중요하고 길이가 의미 있고 길이가 꼭 필요한 것이지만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의 깊이입니다. 옳습니다. 처음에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다 어색해요. 모르는 것 투성이에요. 저도 기억하지만 처음 나갔을 때 부장 선생님이 앞에 나와가지고 성일중학교 3학년 김진철 학생이 오늘 우리 교회 처음 왔습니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세요. 그 일어났다 앉는 게 뭐 얼마 되겠어요. 그런데 그 일어나는 시간이 막 지금 생각해봐도 얼마나 길게 느껴져요. 뭐 이거 뭐 있어요? 이거 별거 없잖아요. 근데도 그 시간이 막 그때만 해도 제가 나름 내성적이었거든. 예? 여학생들 앞에 가면 얼굴이 붉어져서 말을 잘 못했어요. 근데 아이들이 다 날 쳐다보니까 이게 일어났다 앉는 이거 자체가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뭐 지금도 선명히 기억나거든. 다 그렇게 어색해요. 어떤 건 신기하고 어떤 것도 많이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다 내 옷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갈수록 편해지고 갈수록 익숙해지지요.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의 신앙은 서서히 예수님을 닮아가는 쪽으로 이렇게 깊어져 가야 하는 건데요. 이것이 바로 깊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봤지만 마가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는 초창기에 나름 열심은 있었지만 쉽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눈밖에 아예 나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마가의 마지막은 아니었다는 거죠. 앞서 연대를 말씀드렸는데 짧게는 15년, 길게는 20여 년의 세월이 흘러가는 동안 마가는 그 시간의 길이와 비례하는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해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 스스로의 착각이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눈밖에 났던 바울이 그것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까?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마가가 달라졌어요 라는 거잖아요. 이전에 보았던 그 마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옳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무익한 자가 아닙니다. 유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유약한 자가 아닙니다. 강하고 담대한 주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그는 지도자로서도 부적격하다는 판정을 받았던 사람이지만 이제는 아니라는 거지. 그는 박해와 핍박이 넘치는 초대교회 역사에 있어서 결코 없어서는 안 될 지도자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냈습니까? 마가가 지나간 세월 동안 그냥 신앙생활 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교회 문턱만 넘나드는 신앙생활 한 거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하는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 신앙의 길이와 깊이가 비례하는 신앙생활을 해냈기 때문에 비로소 바울로부터도 이렇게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오늘은 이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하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의 삶입니다. 이런 예는 성경에만 등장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저 전라북도 김제시 금산면에 가면 금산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 교회인데, 물론 저 교회는 이제 오래전 조선시대 때 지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그 옆에 이제 지금의 금산교회는 따로 졌어요. 얼마 전에 그 평양 장대현 교회가 남예 7세 부동색 때문에 이 기역자 예배당이었다는 거 보여드린 적 있지요. 금산교회도 그 시절 교회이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저렇게 기역자로 지어져 있어요. 한쪽은 여자들만, 한쪽은 남자들만. 그러니까 선교사님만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자기들끼리는 자기들끼리만 앉아 있을 뿐 몰라요, 누가 왔는지. 그렇게 앉아서 예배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금산교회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교회는 뭐 건물도 유명해요. 그래서 저 지역에 가는 분들이 한 번씩 찾아가서 아, 기역자 예배당은 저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보는 곳 중에 하나니까 나중에 김제를 가시면 꼭 가보세요. 한 번쯤 들려보시면 좋을 곳인데, 이 건물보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가 이 교회에 있어요. 옛날부터 경상도는 산이 많아서 먹을 것이 부족했다고 그래요. 대신에 전라도에 가면 굶어 죽지는 않는다, 그런 말이 다 있었다고 하더군요. 이 경상도에 살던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그런 연유로 김제에 있는 이 조덕삼의 집에 들어가서 이 머슴 생활을 했는데요. 그러다가 이 테이트 선교사님의 전도를 받아서 조덕삼과 또 그 가정의 이 머슴이었던 이자익 모두 예수님을 믿고 이제 우리처럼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주인과 머슴이지만 두 사람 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의 세월이 흘러갔어요. 금산교회에서 이제 장로님을 세우기 위해서 장로 투표를 했는데 놀랍게도 머슴인 이자익이 장로가 되고 주인인 조덕삼은 떨어졌습니다.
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슨 낭패입니까? 본래의 의미는 그것이 아닌데 뭐 예나 지금이나 이 장로 투표에서 떨어지는 것을 일종의 실패로 보는 경향이 이 교인들 가운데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럴 땐 뻔한 반응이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는 거지요. 혹은 내가 주인이니까 머슴을 쫓아낼 수도 있습니다. 기분이 더 나쁘면 어떻게 해요? 교회를 나가서 그 옆에다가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그야말로 뻔한 반응이에요. 제가 알고 있는 한 교회에서는 장로 투표에서 떨어진 집사님 한 분이 그 다음 주일날 딱 나타났는데 삭발을 하고 나타난 거예요. 싹 삭발을 하고 나타나가지고는, 그리고는 예배당에서 그것도 어디에 앉았냐 하면 목사님이 말씀 전하는데 바로 이 앞에 턱 밑에 딱 앉아가지고 그러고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눈빛이 막 장난이 아닌 거예요. 아니, 목사님이 떨어뜨렸어요? 성도들이 투표한 건데 몇 주를 딱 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걸 예배를 드리겠다는 건지 싸우겠다는 건지 그렇게 몇 주를 앉아있더니 결국은 그 교회를 떠나더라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를 일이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신앙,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을 집어던져요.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자꾸 벌어지는데 우리 교회는 아직까지 그런 일 없었는데 앞으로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시면 지금 하신 대로 아멘이고, 안 주시면 다음에 또 기회를 주시겠거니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내게 주신 역할은 그때그때마다 감사로 받으면 될 것인데 그것이 뭐 실패니 성공이니 이런 걸 운운하는 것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튼 이때 조덕삼은 전혀 다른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자신의 머슴인 이자익을 장로님으로 잘 섬깁니다. 그저 섬긴 정도가 아닙니다. 나중에는 신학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후원까지 해줘요. 그래서 이자익 씨를 금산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모셔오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자익 씨는 우리 교단에서 총회장을 두 번 한 유일한 분이에요. 유일한 분. 총회장을 한 번 하기도 어려운데 이분이 얼마나 이 총회장을 잘했는지 한 번 더 해주십시오 해서 우리 총회 역사상 두 번의 총회장을 하신 유일한 분이 이자익 목사님이에요. 아무튼 물론 본인도 그 교회의 장로님이 되어서 이 조덕삼 씨가 나중에 충성된 종으로 살게 됩니다. 조덕삼 장로님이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이 뭐냐? 온 가족이 교회와 목사님 잘 섬겨라. 그래야 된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다. 신신당부하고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여기서 두 분의 초상화를 잠깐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우리 이자익 목사님, 이분이 그 바로 머슴이었다가 목사님이 돼서 우리 교단에 정말 귀한 종적을 남긴 분이고요. 다음은 조덕삼 장로님. 보십시오. 참 두 분 다 멋진 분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이 장로가 되고 머슴이 떨어졌다고 하면 그건 메시지가 필요 없는 흔한 이야기. 흔한 이야기. 그러니까 교인들도 아는 거예요. 아, 요번에는 아이고 저 주인을 먼저 장로 뽑아주자. 아, 저 사람은 머슴이니까 나중에 하면 되지. 이렇게 하는 건 뻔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또 그것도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장로에서 떨어진 주인이 교회를 떠나 다른 곳을 섬겼다고 하면 그건 역시 뻔한 이야기. 조덕삼 장로님의 삶이 이렇게 되기만 했다면 그것은 그저 신앙의 길이와 깊이가 반비례하는 삶이다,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조 장로님의 선택은 그렇게 흔한 이야기, 뻔한 이야기 아니었습니다. 장로님은 사람들이 실패를 운운하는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이 저 사람은 분명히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상상과는 달리 전혀 다른 반응을 선택했다는, 모든 사람들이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선택을 했던 겁니다. 결국 그것은 후대에까지 감동을 주는 위대한 메시지가 되었는데요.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 다른 것이 아닙니다. 조덕삼 장로님의 신앙이 길이와 깊이가 비례하는 신앙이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조덕삼 장로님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삶을 살았다는 이유, 또 방법, 그리고 선택이었고 물론 그와 같은 삶의 자세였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은 특새 마지막 날이고 토요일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함께 자리에 참석했는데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교육부 친구들 모두 앞으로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반드시 이 마가 요한처럼 그리고 조덕삼 장로님처럼 신앙의 길이와 깊이가 비례하는 그런 성도들로, 그런 사람들로 멋지게 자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감동적인 신앙의 이야기들 많이 많이 만들어질 겁니다. 아, 우리 교회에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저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장년들도 마찬가지. 신앙의 길이는 백두에서 한라까지인데 그 깊이가 간장종지이면 되겠습니까? 신앙의 길이는 백두에서부터 한라까지야. 그런데 그 깊이는 간장종지밖에 되지 않으면 되겠냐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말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간장종지의 신앙생활은 어떤 경우에도 누구에게도 존경받지 못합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정말 백두에서부터 한라까지의 길이라면 우리의 깊이는 저 오대양처럼 깊어지고 깊어지고 또 깊어지는 그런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존경받고 사랑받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함께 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